네, 여러분, 초마드의 시골기행 세 번째 편, 여기는 충청남도 계룡시입니다. 와, 오랜만에 시골 공기 마시니까 뭔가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인데, 제가 오늘 충청남도 계룡시에 왜 왔냐면, 겨울하면 김장, 김장하면 김치, 겨울은 김치의 계절이잖아요. 오늘의 테마는 김치의 맛을 찾아서 떠나는 여행입니다. 여기 충남 계룡시에 환경을 생각해서 친환경적으로 김치를 만드는 공장이 있다고 해서 지금 바로 한번 찾아가 볼게요. 와, 여러분, 여기 컨테이너도 보이고 이런 공장 단지는 살면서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여기가 김치 공장이 맞나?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생산관리부를 맡고 있는 민병용.
혹시 여기 공장도 오늘 한번 볼 수 있나요?
네, 볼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공장 내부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같이 보러 가볼게요. 저 공장 처음인가 봐요.
네.
우와.
그 머리카락 방, 빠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위생모를 착용해 주셔야 됩니다.
아, 아, 위생모. 이거를 이렇게 쓰면 되나요, 그냥?
예, 위생모는
이런 모자 처음 써봐.
네. 머리카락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요, 김치에는.
네, 그거 이대로 가면 되나요, 이제?
아, 그 위에 이제 겉옷은 저희가 또 먼지를 갖고 오니까 저희 일회용, 네, 일회용 위생복.
아, 우와. 이게 요즘 코로나 기간이라서 이러는 건가요? 아니면 원래부터도?
어, 식품 공장은 원래부터 이렇게 위생에 저희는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아,
클리너. 네, 먼지가 또 묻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클리너까지.
아, 세 번째 클리너.
그렇죠. 서로 분석 좀 해주시고
<laughs>
먼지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요.
이제 진짜 가면 되나요?
네, 마지막으로 손소독을 진행한다고.
아, 또 하나가 남았구나.
네, 하나가 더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관문 손소독.
여기는 에어 샤워룸입니다.
샤워룸이라고요? 아, 공기가 나와요. 여기 배추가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여기가 바로
우와. 여러분, 지금 열심히 작업자분들이 작업을 하고 계신데 어, 제가 옆으로 가서 촬영하는 거는 조금 방해가 될 것 같아서 조금 조심스럽게나마 이제 카메 고프로를 잠시 끄고 구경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아직 아무래도 작업 중이라서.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이따 봐요, 여러분.
와, 저 김치 공장 처음 보는데 오늘 완전 뜻깊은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위생적으로 많은 신경을 써서 내 가족이 먹는다 생각으로 김치를 만들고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들어가는 절차도 복잡하고.
뭔가 집에서 김치 사 먹을 때는 아, 이게 안심해서 먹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공장을 한번 보고 나니까 안심하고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여긴 어딘가요?
네, 여기는 저희가 배추를 절이면서 염수를 재활용하는 장치가 있는 공간이에요. 저희가 배추를 절일 때 사용하는 염수 재활용 장치가 있어요.
네.
그 소금에 대한 사용량이 사실 매일같이 어마무시합니다. 그러면서 환경 오염물질이 굉장히 많이 발생돼요.
아, 소금 배출을 버리면서요?
맞습니다.
아,
이 염수 재활용기를 통해서 저희가 이거를 청결하게 또 깨끗하게 재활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아. 이게 염수 재활용 기계래요. 처음 보는데 그럼 여기서 뭐 소금, 뭐 폐수 같은 거를 정화시켜 주는 건가요?
사용하는 염수를 다시 이 기계를 통해서 순환시켜줘요. 그래서 찌꺼기들을 걸러준 다음에 다시 순환시켜서 오존을 이용해서 살균과 또 탁도도 제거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친환경 공정 첫 번째 염수 재활용기.
두 번째로는 저희가 태양광 재생 에너지를 보러 가죠.
태양광. 어? 저 안 그래도 아까 정문에서 오면서 본 것 같긴 하거든요.
예.
한번 보러 가볼까요?
저희가 지금 햇빛이 저희 맞은편에서 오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가장 효율적으로 태양광을 많이 쐴 수 있는 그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아, 두 번째는 태양광 설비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동력을 얻고 공장을 돌리시는 거예요?
네, 여기서 공장에 필요한 에너지들을 전기 에너지로 변환시켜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확실히 탄소 배출은 줄어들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그럼 이게 끝인가요?
아닙니다. 또 세 번째로는 저희 어, 주변에서 공장으로 인한 악취가 많이 발생을 해요.
네. 네.
아무래도 김치 절임 냄새, 또 저희 족발보쌈 생산하는 재료 냄새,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세 번째로는 악취 탈취기를 보러 가실 거예요.
네. 그쵸. 네. 음, 네. 저 세 번째로 악취 저감.
지금 보시는 설비가 세 번째인 악취 저감 시설이에요.
네. 악취.
제품을 생산하면서 나오는 염수의 악취라든가 아니면 족발 보쌈에서 나오는 돼지 비린내 같은 것들을 전부 다 이 시설을 이용해서 잡아주고 있거든요.
네. 지만
마지막으로는 저희 모니터링에 대한 컴퓨터 프로그램을 위에 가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폐수 모니터링.
모니터링, 예.
환경을 생각하면서 김치를 만든다는 게 요즘 저도 환경을 많이 생각하면서 일회용도 최대한 덜 쓰려고 하고 좀 노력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뭔가 착하게 만드시는 것 같아요.
녹색 기업이라고 할 수 있고
네, 이게 녹색 기업이라고 하더라고요.
또 그린팩토리라고도 하고.
그린팩토리.
예, 좋은 용어 많죠.
여기도 초록초록.
다 초록입니다, 저희는. <laughs> 저희가 오늘 하루 동안에 태양광이 발생한 전기 누적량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집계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폐수가 다 나오네요.
그렇죠. 전력량까지 우리가 지금 실시간으로 어떤 사용량이 누적되고 있는지를 바로바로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럼 매일 이렇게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매일 법적으로도 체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네 개 포인트.
네.
첫 번째는 염수 재활용장, 두 번째는 태양광, 또 세 번째는 네 번째는 오폐수 모니터링까지.
네. 악취 저감 시설, 네.
와, 진짜 녹색기업 맞네요. 저 근데 배고파요. 아까 공장 도느라 아까 김치 좀 맛볼 수 있나요?
네, 제일 중요한 김치 맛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까 김치 만드는 거 보는데 되게 먹고 싶더라고요.